성경 읽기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사흘째 되던 날 달리 가나에 홀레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홀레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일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도랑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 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들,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 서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